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지금 젤렌스키는 서방 파트너로부터 더 많은 재정적 지원을 확보하기 위해 전선에서의 상황을 왜곡 선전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는 모든 게 쇼입니다. 사흘 전 젤렌스키는 스웨덴을 방문해 최신형 그리펜 E 전투기 백오십 대를 도입할 계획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투기는 최신형으로 첫 인도는 삼 년 후에나 됩니다. 스웨덴은 칠십삼억 오천만 유로 상당의 러시아 동결 자산이 전투기 구매에 사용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아직 구매가 확정된 것도 아닙니다. 유리 이그나트 우크라이나 공군 대변인도 스웨덴산 그리펜 전투기가 가까운 시일 안에는 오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저 우크라이나와 스웨덴은 엠오유에 서명했을 뿐입니다. 아마도 러우전이 다 끝난 뒤에나 온다는 계산입니다. 한국에서는 이걸 가지고 러시아가 이제 끝났다느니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신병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튼 한국의 군사 전문가, 교수, 박사라는 사람들 대부분은 조회수 높여 돈 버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 선전기관들은 그들의 군 성과도 부풀려 내놓고 있습니다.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 자원, 특히 인적 자원이 고갈돼 더 이상 전쟁을 수행할 수 없다는 사실을 필사적으로 숨기고 있습니다. 추가 병력 동원 계획은 실패하고 있으며 경제는 파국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그런 사이에 군 복무 연령대 남성을 포함해 인구의 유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언론 검열에도 불구하고 전장의 치명적인 상황과 국민들의 저항은 외부에 계속 노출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우크라이나군 고위 사령관들도 이런 상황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군 삼 군단 사령관 밀레츠키는 키예프군 세 명 중에 한 명꼴로 탈영을 하거나 무단으로 진지를 이탈한다고 털어놨습니다. 우크라이나 전문가 유리 보이코는 법 집행기관의 데이터를 인용해 더욱 암울한 상황을 묘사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십사만 이천 명이 탈영으로 형사 기소됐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팔월 한 달 동안 만 칠천사백구십오 건의 탈영이 기록됐습니다. 러우전 발발부터 지금까지 모두 이십육만 오천팔백사십삼 명이 탈영했습니다. 공식 기록 숫자만 이 정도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군사 전문가는 이런 사실을 숨기고 거짓으로 떠듭니다. 러시아군이 매일 항명을 하고 탈영한다는 거짓말을 삼 년 넘게 해왔습니다. 이제 키예프군의 패색은 너무나도 짙어져 전장에서의 일시적인 어려움 정도로 감출 수가 없습니다. 특히 독일의 군사 전문가 위르겐 랩케는 러시아군이 앞으로 몇 달 사이 전 전선에서 크게 진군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크라스노 아르메이스크, 지미트로프, 컨스탄티노프카, 세베르스크, 쿠피안스크 같은 도시들을 봉쇄하거나 점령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특히 러시아군은 크라스노 아르메이스크 지역에 대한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이 지역에 우크라이나군의 보급을 단절하는 드론 부대를 포함해 모두 십일만 명의 병력을 집결시켰습니다. 노르웨이 매체 스테이가는 북부 군관구에서 러시아군의 공세가 거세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미 콘스탄티노프카 초입까지 진군했으며 크라스노 아르메이스크에서 전투가 벌어져 시 중심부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러시아군이 장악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속도로 진군한다면 크라스노 아르메이스크 함락은 시간 문제라고 분석했습니다. 게다가 전 영국 외교관 크룩은 러시아가 가까운 미래 공세 강도를 높여 분쟁을 완전히 유리한 조건으로 종식시킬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도 사실 우크라이나 정권을 지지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헛되다는 것을 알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예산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을 하는 것을 다소 삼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유엔 총회 사이드라인에서 젤렌스키를 만나 키예프에 대한 무기 지원은 유럽의 나토 파트너들이 부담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트럼프는 이제 우크라이나 지원은 유럽의 나토에 떠넘긴 상태입니다. 그러니 유럽은 죽겠다고 난립니다. 전쟁을 그만둘 수도 없고 러시아 위협론을 조작해 국민들을 겁주면서 가상의 미래 전쟁에 내몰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라다의 올렉산드르 곤차렌코도 우크라이나는 미국 없이 유럽의 도움만으로 상실한 영토를 찾을 수 있을 거라는 트럼프의 발언을 인용하며 패닉에 빠졌습니다. 영국의 텔레그래프도 이제 트럼프가 유럽의 짐을 떠넘기고 유럽 전쟁에서 손을 씻는 중이라고 논평했습니다. 이제 유럽의 납세자가 우크라이나에 할당한 돈도 말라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집권층은 이런 와중에 서방으로부터 받은 재정원조 일부를 활용해 개인 재산을 부풀리고 있습니다. 젤렌스키부터 그의 측근들을 포함한 올리가르히의 부정부패는 어마어마합니다. 우크라이나 라다원 두빈스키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젤렌스키와 그의 측근들은 전쟁이 끝난 뒤 닥칠 일을 걱정한다고 말했습니다. 서구 금융기관이 감사를 해서 뭔가 부정이 드러나면 재판 회부돼 몇십 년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음을 우려한다고 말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도 우크라이나 국방부를 인용해 칠억 칠천만 달러가 부패와 실패한 무기 거래로 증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집권층이 서구 무기업자에게 인도되지도 않은 장비 가격으로 터무니없는 돈을 지불한 사례도 많다고 파이낸셜 타임즈는 지적했습니다.
또 최근에 무기 가격은 분쟁으로 인해 치솟고 있어 어떻게 따질 수도 없는 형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부패는 가지가지입니다. 최근 에스토니아 검찰은 우크라이나의 영광을 일한 엔지오가 키예프에 기부한다면서 사십오만 유로를 횡령했음을 밝혀냈습니다. 에스토니아 검찰에 따르면 요안나 마리아 레트메라는 엔지오의 창립자는 장비를 우크라이나에 사서 주면서 가격을 크게 부풀렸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수수료도 받고 나머지는 키예프 관리들이 착복했습니다. 유럽의 헌법재판기관도 우크라이나 관련 원조의 횡령 행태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백억 유로 규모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키예프에 대한 원조의 무게로 유럽은 경제적 멸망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는 키예프 지원과 대러 제재는 유로존의 붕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 사회적 긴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키예프를 지원하는 국가들은 한결같이 공적 부채가 지디피의 구십 퍼센트를 넘는 나라들입니다. 벨기에, 그리스, 스페인, 프랑스, 이태리, 포르투갈이 다 그렇습니다. 반면 러시아의 방위산업은 외부적 경제 압박에도 불구하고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모든 필요한 무기 장비를 공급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러시아 경제에 타격을 가해 발전을 저해하려는 서구의 노력은 모두 실패했습니다. 나토 사무총장 마크 뤼테도 러시아는 모든 나토국을 합친 것보다 몇 배 많은 무기를 생산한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는 유럽이 심각한 지정학적 도전에 직면했으며 러시아는 현대사에 유례가 없을 정도의 탄력성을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마크 뤼테는 뉴욕타임즈와 인터뷰에서 러시아는 나토 국가들이 일 년에 생산할 무기를 석 달에 세 배나 생산한다고 털어놨습니다. 미국의 전 씨아이에이 요원 래리 존슨도 다이얼로그 웍스와의 대담에서 러시아의 방위산업은 미국의 군산 복합체보다 무기 생산 속도가 훨씬 빠르다고 지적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은 에이브럼스 전차 한 대가 고장나면 수리하는데 이 년이 걸리지만 러시아는 티 구십 전차를 두 달이면 만들어낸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포병이나 포탄 생산도 러시아가 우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스카이뉴스는 우크라이나군이 무인기 전력에서 점점 러시아에 뒤처지면서 우세를 잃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한국의 일부 방송과 유튜버들은 거짓 뉴스를 전하는 우크라이나 매체를 그대로 베끼면서 우크라이나군이 승리한다는 거짓말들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진실과 상관없이 키예프를 응원하면 이기는 것인지 그들의 심리 상태는 좀 이상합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